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삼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번의 말씀은 가번 택함 받은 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택해 주신 것을 받은 것이죠. 택함을 받은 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첫 번째, 시기나게 하라 그랬습니다. 누구냐? 택함을 거부한 자들, 택함 받지 않은 자들을 시기나게. 그러면 뭡니까? 택함 받은 우리가 바로 서야 되겠죠. 바로 한 것만큼 그들은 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시기나게 하고 택함을 거부한 자들, 받지 않은 자들을 시기나게 하고, 두 번째는 자랑하지 말라. 그러면 뭡니까? 내가 택함 받은 것은 내가 잘났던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셔서 받은 것, 받은 것 자랑은 바로 뭡니까? 그건 자기 자랑이죠. 자기 자랑은 바로 교만이죠. 자랑은, 교만은 사단 속성이고요. 그래서 택함 받은 것을 택함 받지 않은 자들 앞에서 시기나게 하긴 하지만서도 그걸 자랑하지 말아라. 네. 왜? 사단의 시키는 하지 말라. 그 교만한 거니까. 그래서 뭡니까? 하려면 주신 분을 자랑을 해야 되죠. 왜냐면 그게 바로 겸손이기 때문에. 받은 건 자랑은 자기 자랑은 교만이고, 주신 분 자랑은 바로 뭡니까? 겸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랑하지 말 것이며, 세 번째, 믿는 자가 될 것. 택함 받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오늘 믿는 자가 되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택함 받은 자는 첫 번째, 택함을 거부한 자, 받지 않은 자를 갖다 시기나게 해서 바른 믿음 가운데 서는 것이고요. 두 번째 뭡니까? 자랑하지 말아라. 자랑하지 마라. 네, 그러니까 교만한 자가 되지 말고, 세 번째 뭡니까? 더욱더 믿는 자가 되라. 네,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나무를 봅니다. 믿는 자가 되면 어떻게 되는가? 믿음이 있어 영의 산자가 될 것 같으면 어떻게 되는가? 네, 네, 그렇게 하시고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돌아오기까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들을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믿는 자가 되면 첫 번째 어떻게 되느냐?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면키 위하여. 아멘. 형제들, 믿음의 형제들이죠. 우리 오늘 로마 믿음의 형제들, 믿음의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면키 위하여 스스로 지혜 있다. 그건 바로 뭡니까? 내가 자랑하는 것이죠. 이것은 지혜는 바로 뭡니까? 인간적으로 받은 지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지혜 있다. 사단이 시킨 대로 믿음 없이 사단이 시킨 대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네, 지혜 있다 함을 면키 위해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 네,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않으니, 바로 뭡니까? 이 비밀을 반드시 알기를 원한다. 그런 얘기죠. 반드시 알기를 원하는데 이 비밀은 바로 뭐냐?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아멘. 이 비밀은 뭐냐 할 거고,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아멘. 그러면 이때 들어오는 것은 믿음으로 들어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교회를 나왔다, 말씀을 들었다, 배웠다, 말씀을 가르친다, 주의를 한다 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건 전부 다 수단들이죠. 목적이 바로 뭡니까? 그거를 통해서 다 믿는 자가 되는 것이죠. 영의 산자가 되는 거. 그래서 바로 이 비밀은 바로 뭐냐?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믿음으로 영의 산자가 충만한 수가 될 때까지, 네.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일부는 완악하게 불신앙 가운데 둔 것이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바로 이스라엘이 그동안 완악한 가운데 그냥 있게 되는 것이죠. 충만한 수가 이방인들이 오기까지는요. 그 다음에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그래서 뭡니까? 이와 같이 해서 완악하게 둔 것인데 그 후에 그리해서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얻으리라. 결국 뭡니까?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얻게 된다. 네. 믿는 자가 돼가지고 뭡니까? 결국은 구원까지 이르게 된다. 그런 얘기죠. 구원을 얻으리라 하면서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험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아멘. 성경에 기록되기를 구원자 메시아가, 구원자가 시온에서 하늘에서 예루살렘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지 이스라엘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경건치 않은 것, 인간적인 것들이죠. 육적인 것들이죠. 생명 없는 것들이죠. 그것을 돌이키시가 떠나가게 하시겠고 거기서 벗어나게 하시겠고 그런 얘기죠. 구원자가 시온에 오사, 시온에서 오셔가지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경건치 않은 것들 거기에서 나오게 하시겠고 돌아 나오게 하시겠고, 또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을 함과 같으니라. 네, 하나님께서 메시아가, 구원자가요, 저희 죄를 없이 할 때까지, 네, 그러니까 죄에서, 사망에서, 어둠에서, 사단 통치에서 벗어나갈 때까지, 때에, 그때에 저희에게 이스라엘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을 함과 같으니라. 내 언약, 바로 이스라엘의 구원을 얻는 것이 바로 언약이지요. 그래서 믿는 자가 되면 첫 번째 어떻게 되느냐? 구원을 얻게 된다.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천국 가게 되는 것이죠. 지옥 대신에 천국 가게 되는 거. 믿는 자가 되면 결국은 구원을 얻게 된다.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딨습니까? 구원을 얻게 되고. 두 번째는요, 이십팔로 삼십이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에게 베푸신 긍휼로 이제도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네, 두 번째, 믿는 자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아멘. 복음의 입장에서 볼 것 같으면, 복음의 관점에서 본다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저희 이스라엘 백성들이지. 이스라엘이 너희 로마 교인들을 너희들 때문에 원수된 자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바로 선민은 이스라엘 백성을 놔두고 그럽니까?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거 아닙니까? 복음이 먼저 이방인한테 전해진 것이죠. 왜요? 그들이 순종치 않았기 때문에. 바로 이 복음이 바로, 복음 바로 뭡니까? 복된 소식은 죽은 영 살리는 것이 바로 복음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음되는 것이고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시죠. 그래서 복음을 할 것 같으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하나님과 원수된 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뭡니까? 택하심으로 볼 것 같으면은 조상들로부터 계속 유대인이잖아요. 그래서 조상들을 인해 가지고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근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후회가 없으시죠. 전지전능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뭐 은사를 베푸시고 불러주시고 뭐 한 모든 것들 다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후회가 없습니다. 뭘 모르고 하신 것이 아니거든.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네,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네. 더불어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아멘. 너희가 로마 교인 이방인들이지, 이방인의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아멘. 선민이 아니기 때문에 율법도 말씀도 없잖아요. 뭘 모르죠? 아무것도 모르죠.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께 순종할 수도 없었죠. 뭘 모르니까요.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아멘. 근데 뭡니까? 이스라엘의 순종치 않았기 때문에 복음이 이방인으로 와가지고 이제는 뭡니까? 이제는 믿음으로써 긍휼을 받고 은혜를 받고 사랑을 입은 것이죠. 누구 때문에요? 이스라엘 순종치 않은 것 때문에. 네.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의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바로 뭐냐? 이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네. 이는 너에게 베푸신 긍휼, 은혜, 사랑으로 이제 저희 이스라엘 백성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이스라엘 순종치 않을 때 그것 때문에 로마 교인들이 긍휼 은혜를 받았습니다. 더불어 뭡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은 순종치 않은 것 때문에 바로 너희가 받은 긍휼을 갖다가 이제 저희 이스라엘 백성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둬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그러면 뭡니까? 이때 이 말씀들이요, 좀 많이 헷갈리죠. 그러니까 이와 같이 순종치 않을 때 그러면 뭡니까? 은혜를 받고 사랑받고 긍휼을 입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뭡니까? 순종치 않을 때 똑같이 긍휼을 받고요. 그런데 바로 이게 뭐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바로 뭐냐? 바로 목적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우리는 뭡니까? 긍휼을 베풀고 사랑과 은혜를 베푼다 할 것 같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순종하고 믿고 순종할 때 그만큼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인간 생각과는 다르잖아요. 우리 인간들이야 상식 안에서 하는, 사는 것이지만 하나님 뭡니까? 바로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상식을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인간 상식 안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벗어나서, 그래, 우리가 마찬가지 뭡니까? 믿는 자는요, 상식 안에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비상식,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 뭡니까? 후회함이 없습니다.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믿음으로 따라가는 거죠. 믿는 자가 되면 그만큼 그분을 인정하며 따라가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신 이유가 바로 뭐냐? 모든 사람에게 결국은 긍휼, 은혜, 사랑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그래서 믿는 자가 되면 두 번째 되느냐? 결국은 긍휼을 얻게 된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요. 삼십삼 절로 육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함이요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세 번째, 믿는 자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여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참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어떻습니까? 넘치죠. 너무 깊고 높고 그래서 뭡니까? 그분의 그 판단 인간은 측량치 못하고 하나님은 스케일이 크셔가지고요, 사랑도 은혜도 모두 다 인간은 상상도 못하는 것이죠. 하다못해 뭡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주, 우주도요 얼마나 큰지 그에 비할 것 같으면 지구는요 모래알 너무 커요. 먼지만도 못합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지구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주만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주님께서요, 우주보다 크신 분께서 온 우주에 충만하신 분 아니십니까? 믿는 자의 마음속에 계시는 분. 그냥 지구만도 아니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그 사랑, 그것만 해도 측량 못하는 것이죠. 우주의 크기도 우리가 측량 못하는데요. 사랑을 측량 못하고, 그래서 뭡니까? 그의 판단도 마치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그의 길, 영적 길 우리가 어떻게 찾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길이여 진리여 생명으로 오셔가지고 주님을 통해서 길대로 하나님을 찾아가는 길이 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음으로 바로 주님이 길 되셔가지고 천국 가게 되는 것이죠. 딴 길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주님께서 오셨는데도, 길로 오셨는데도 찾지 못하고 딴 걸 헤매고 있어요. 예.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인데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천국 갈 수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아멘. 주의 마음, 어린애가 부모 마음 압니까? 철든 것만큼 조금 알겠죠. 하물며 하나님 그 마음, 인간은 어른 갓난애게 만도 못한데 어떻게 그 마음을 알겠습니까? 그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믿음 철든 것만큼 저 사랑을 느끼는 것이죠. 그럼 누가 그의 모사가 되겠느냐? 그래, 가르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요. 좋은 자가 되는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모든 건 다 주님 것인데요. 우리는 뭡니까? 전부 다 받은 거죠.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되시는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 되셔가지고 우리는 전부 다 받은 거. 우리는 뭡니까? 주인이 아니잖아요. 내 몸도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닌데요. 먼저 드린다고요? 드릴 게 뭐가 있어요? 내가 주인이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러니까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 받겠느냐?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이는 왜냐 것 같으면 만물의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왜냐 것 같으면은 이는 만물의 주에게서 나오고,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죠. 창조주가 되시죠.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주의 주가 되시고요. 그 다음에 주로 말미암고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통치해 주시는 것이요. 창조도 사랑으로 창조하시고 통치도 사랑으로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네. 사랑과 생명으로 통치를 해주시고요. 또 뭐랍니까? 그에게로 돌아가면 결국은 믿음이 있어 영의 산자들, 천하보다 귀한 자가 돼가지고 심판을 면해서 천국 가는 것이요. 아니 그거 어떻게 됩니까? 심판을 받아서 사단과 함께 지옥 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뭡니까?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만물이 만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께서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결국 심판주가 되셔가지고 결국은 믿음에서 영이 산 자들만 믿는 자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이 살았기 때문에 천국 가게 되는 것이죠. 돌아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영광이 그에게 세세 있으리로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할 게 바로 뭡니까? 우리가 뭐 주의 마음을 알지도 못하고 모세가 될 수도 없고 뭔 그러니까 할 건 바로 뭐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하라는 거 하고, 네. 말하는 건 많은데 그것도 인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냥 그분을 믿어. 네. 갓난애가 엄마를 믿듯이 그냥 믿으면 믿을 만큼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죠. 또 믿음 받는 고지까지 했습니다. 말씀을 선택하라고 인간적으로 최대한 성의를 보이면서 간단히 기도하거나 도움을 청해서 청소하고 나면 청소한 만큼 이미 주신 믿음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믿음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믿음 받은 것만큼 항상 기뻐지고 범사에 감사가 되고 막 그런 말씀이 다 되는 것이죠. 인간의 하는 것이 아니고, 네. 해도 외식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죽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이 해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말씀대로 그냥 믿고 그냥 순종함으로써 살다가 어떻게 합니까? 모든 걸 다 하나님께 영광, 감사와 찬양을 다 드리는 것이죠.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가 되면 세 번째 어떻게 하느냐? 영광을 돌리게 된다. 네, 정리합시다. 믿는 자가 되면 첫 번째 구원을 얻게 되고, 두 번째 긍휼을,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며, 세 번째 하나님께 그만큼 영광을 돌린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큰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영원 모두로 영광을 돌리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